통일교가 원래 변호인단들을 빵빵하게 꾸려가지고 위기 상황마다 모든 상황을 극복해 나가는 걸로 유명한 그런 곳이고 그래서 변호인들이 그쪽에 들어가는 걸 되게 원하고 그랬는데 오광수 씨를 이번에 사실은
많이 불렀겠죠.
오광수, 강찬우 매우 중요한 사람.
오광수, 강찬우 그다음에 김오수 이런 분들을 영입할 거라고까지는 생각을 못했어요. 왜냐하면 그분들이 진짜 거의 갈까? 그건 좀 너무하잖아.
왜냐하면은 그러니까 돈을 아무리 세게 불러도
이렇게 생각했거든요.
그렇죠.
자기 명예가 있잖아. 그 전에 직전에.
그러니까 원래 그러면 안 되잖아요.
그걸 뛰어넘는.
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. 나를 지금 뭘로 보고 그 돈을 근데 액수를 보더니 그럼 할 수 없군.
아니
<laughs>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근데 그때
어쨌든 지명이 됐잖아. 그리고 새로운 정부의 첫 번째 수석으로 지명이 됐는데 그게 어떻게 된 낙마가 됐어요?
예.
근데 그 위에 고소도 당하고 본인이 완전히 그 체면이 깎이고.
그건 핑계지. 액수가 적었으면 안 가.
자,
그러니까 움직인 액수가 얼마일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나를 지금 나를 살 수 있다고 생각하나?
엄청 엄청 커요. 엄청 커요.
이 전관들 특히 검사들에 대한 변호사비 상한선 이거 정해야 된다. 지금 성공보수로 얼마를 받을지 모르겠지만은 하다못해 진영 검사 그 얘기도 했어요.
네.
하다못해 부동산 중개 수수료도 국가가 상한선을 정하는데 변호사비 상한선 이거 정해야 된다. 진정한 검찰개혁이 이루어질 수 있다. 그리고 검사 징계법, 검사도 파면될 수 있다는 그게 같이 가줘야만이 진짜로 검사들의 권력기관들의 힘을 뺄 수 있는 실질적인 초제재 수단이 될 수 있다.
일리 있죠. 네.
집사게이트 그런 사람들은요 경제사범이잖아요. 그러니까 돈을 더 부릅니다. 그래서 구속영장이 기각될 경우 막 40억, 50억까지 올라갑니다.
나는 100억대 불렀다고 보는 게
그러면 통일교는 100억대가 활 넘어간다고.
그러니까 혼자가 아니라 100억대 가지고 잘 운용해서 나를 빼주시오 이렇게 했겠지.
여러 명이요. 구속영장 청구하지 않았을 경우 얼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
200억이야 그러면은?